안녕하세요, 여러분. 어제 올려드린 관세 관련한 Presidential Act에 이어서 오늘은 Executive Order고 이제 우리나라 기업하고 상당히 밀접하게 연관이 돼 있는 FCPA를 잠깐 pause하겠다 요런 거예요. 이것도 이제 굉장히 시장에서는 영향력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냐면 일단 Foreign Corrupt Practice Act를 enforcement하고 Further American Economic and National Security 관련해가지고 Executive Order를 이제 내린다, 만든다 이런 거고, 요 내용을 보면 이제 내가 대통령으로서 주어진 권한에 의해서 다음과 같이 결정을 했다, 행정명령을 만들었다 요런 겁니다. 그래서 이제 FCPA라는 게 1977년에 여기 보면 이제 1977년에 만들어져서 지금까지 이제 발효가 되어 왔는데 지금 되는 거 보니까 너무 지나치다. 오히려 이제 미국의 경쟁력이나 경제에 좀 해가 된다 이런 얘기예요. FCPA는 그 Foreign Corrupt Practice Act라고 해서 이제 어떤 식으로 우리나라에 영향이 있냐면 미국 회사나 미국 국민이 그 공무원한테 어떤 부적절한 그 제공을 하고 그 공무원으로부터 업무하고 관련된 그런 기대를 하면 안 된다. 이게 이제 뇌물이잖아요. 뇌물 수수인데 그게 엄밀히 말하면 공무원이라는 게 한국에서는 한국 공무원만 공무원이지 미국 공무원이 여기 왔다고 해서 그게 공무원은 아니잖아요. 그런 면에서 그러면서 FCPA가 굉장히 이제 큰 영향력이 있었어요. 왜냐하면 FCPA는 미국 회사나 미국인이 외국에 있는 공무원, 그러니까 foreign한 그 public officer한테 뇌물을 주거나 부적절하게 그에 준해서 어떤 행동을 했을 때 그것도 내가 이제 벌을 하겠어. 이게 Foreign Corrupt Practice Act거든요. 그래서 Foreign Corrupt가 우리나라 공무원한테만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foreigner인 공무원한테도 그렇게 하면 안 돼. 그렇게 해서 Foreign Corrupt Practice Act거든요. 근데 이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우리나라 국민들이나 우리나라 기업이 우리나라에서 우리나라 공무원이랑 하는 그런 일에 대해서는 미국법이 적용되는 게 당연히 아니잖아요. 그런데 이제 미국이랑 같이 계약을 하다 보니까 미국 기업 입장에서는 FCPA가 너무 무서워가지고 FCPA 걸릴까봐 내가 한국에 있는 대리인, 그러니까 third party라고 표현하거든요. 법 조문에 보면은. 그 제3자를 이용해서 FCPA를 위반해도 그것도 너를 처벌할 거야. 이런 식으로 이제 법 조문이 돼 있다 보니까 미국 기업 입장에서는 내가 한국에 있는 사람을 이용해서, 한국에 있는 기업을 이용해서 FCPA법을 위반했다고 오해를 받을 여지가 있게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걸 굉장히 조심하게 되고, 그러면 그걸 지키기 위해서 한국 기업한테도 되게 무리한 요구를 하게 돼요. 뭐 예를 들어서 내가 니네 기업을 감사하게 해줘. 니네 기업이 이 FCPA법 같은 거 어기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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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도 다 감수하겠다고 계약서에 써줘. 이 정도는 계약서에 써줘야 내가 정부한테 오해를 안 사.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사실 계약서를 보면 뭐 compliance clause라고 해가지고 뭐 짧게는 한두 장, 뭐 길게는 다섯 장, 여섯 장이 절대로 corrupt한 행동을 하지 않겠다, 이런 내용이 엄청 세부적으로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게 당연히 취지는 굉장히 좋지만 지나친 면이 있다라고 이제 트럼프는 얘기를 하고 있고, 제가 볼 때도 좀 없잖아 지나친 면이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그 어떤 문화에서는 그게 corrupt인데 어떤 문화에서는 corrupt가 아닌 경우들이 있잖아요. 그거를 판단을 하기 위해서 미국에 있는 investigation 그 prosecution 역량도 굉장히 많이 낭비되고, 또 당하는 나라 입장에서도 되게 황당한 거죠. 이건 좀 주권 침해 아니야? 왜냐하면 우리나라 법도 아닌데 우리나라 법도 아닌 것을 가지고 기업의 행위를 이렇게 규제하다니 너무 심해. 이제 이런 문제들이 계속 있었죠. 그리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공무원의 범위가 넓어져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의사는 공무원은 아니지만 의사가 만약에 대학병원에서 대학에 강의를 한다. 그러면 이제 공무원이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립학교 교사도 공립학교 교사처럼 이제 준해서 다뤄지고, 그 공립학교 교사는 당연히 공무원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이제 그런 식의 여러 가지 확장이 있고, 그다음에 우리나라 법은 굉장히 세세하거든요. corrupt를 하지 못하게 하는 법이, 그러니까 김영란법 같은 거. 그러면 미국 입장에서는 한국이 corrupt한 어떤 행위를 했는지 안 했는지는 한국 법에 따라서 굉장히 세부적으로 막 감시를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안 그러면은 내가 미국 법무부하고 SEC, 그러니까 그 증권거래소에서 나를 너무 괴롭힐까봐, 나한테 너무 심한 그런 벌을 내릴까봐, 그러니까 금전적인 벌을 내릴까봐, 그게 너무 이제 기업 입장에서 너무 두려워가지고 그 파트너 기업하고 사이가 좀 안 좋아지는 가장 그 중심이 돼버리는 거예요, FCPA가. 그래서 FCPA에 대한 이해를 하는 사람도 사실 그렇게 많지 않고, 기업 입장에서는 아니 내가 미국 기업이니까 이거를 을이니까 맞춰줘야 되나? 이런 감정적인 게 먼저 떠오르지, 아 법이 이렇게 적용되니까 얘네들도 사정이 있겠지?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이렇게 지켜줘야 되는구나, 이렇게 하기가 이제 FCPA를 전문으로 하는 변호사 이외에는 그렇게 이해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FCPA가 진짜 pain in the neck 같은 역할을 계속 해왔단 말이에요. 그리고 요게 이제 효과가 굉장히 컸던 게 뭐냐면 SEC하고, 그러니까 증권거래소하고 그다음에 DOJ하고 법무부하고 양벌이 가능해요. 양쪽에서 다. 그러니까 양쪽에서 다 행정 규제인데 한쪽은 행정 규제고 한쪽은 이제 그 plea bargain으로서 내가 기소 안 할 테니까 너 이만큼 돈 낼래? 이게 가능해요. 그래서 너무너무 금전적으로 부담이 되고 기업의 경쟁력을 너무 이제 꺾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되면은 사실 우리나라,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그 파트너라고 해볼게요. 그러면은 이 미국 기업 입장에서는 그 위험을 헤지하기 위해서 계약서에 너무 무리한 요구를 하게 되고 계약서에 그거에 대한 구상을 너한테 다 할 거야 이런 식으로 이제 쓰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 그러면 이제 기업 입장에서도 파트너십이 좀 흔들리고 이렇게 영향이 진짜 FCPA에 대한 영향이 굉장히 굉장히 크고 넓고 많았어요. 그래서 뭐 이제 저도 FCPA 법 위반한 사례를 이제 한국 기업도 위반했는지 아니면 뭐 외국 기업이지만 한국에 있는 지사인 경우에 위반된 사례가 있는지 그런 거를 굉장히 이제 계속 모니터링을 하고 있고, 아마 저 같은 변호사님들이 그 사내 변호사님들 중에서 꽤 많이 있을 거예요. 이제 그랬었습니다. 그랬었는데 이제 트럼프가 지금 이 Whitehouse 그 Executive Order 전에 똑같은 날 같이 동시에 올라온 것 중에서 이렇게 fact sheet를 올려요. 이 FCPA 때문에 보니까 팩트를 보니까 우리나라 경쟁력 지금 이것 때문에 너무 힘들어. 나쁜 점이 너무 많아. 이렇게 이제 정리해서 올려요. 제가 이제 요거는 나중에 조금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나서 이제 안 되겠다 해가지고 Pausing Foreign Corrupt Practice Act를 enforcement 하는 걸 잠시 좀 멈춰야 되겠다라고 요건 이제 행정명령으로 이렇게 내립니다. 그래서 목적은 이랬는데 아니 지금 그렇게 되고 있는 것 같지는 않고 내가 지금 외교적인 필요에 의해서 그리고 우리나라 안보 그다음에 경쟁력을 위해서 잠깐 이걸 좀 pause를 해야 될 것 같아. 그리고 이제 pause의 내용이 뭐냐면 앞으로 지금 내가 180일 동안 검토를 하려고 하니까 180일의 기간 동안에는 새로운 investigation 사건 법무부 장관이 이렇게 보고 그런 거는 이제 안 돼, 없어. 일단 180일 동안은 멈춰봐봐. 내가 검토를 좀 해야 되겠어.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지금 있는 모든 케이스, 그러니까 지금 법무부나 SEC에서 검토하고 있는 모든 케이스를 이제 mainly 법무부가 되겠죠.
케이스 근데 이제 SEC도 그 수사권이 있어요. 그러니까 모든 케이스들을 내가 한번 검토해보고 적절한 조치를 취할게. 그게 180일이야. 그런데 내가 혹시 모르니까 180일을 더 연장할 수 있는 것도 여기에 이제 포함을 해놓습니다. 그래서 그걸 쭉 검토를 하고 내가 그거에 대해서 이제 적절한 조치를 취한다는 게 결국 아, 이건 진짜 문제가 있으니까 기존대로 법을 적용해서 처벌을 해야 되겠어. 이건지 아니면 야, 이런 거는 진짜 우리가 다른 나라 문화를 모르고 일어난 일이고 이런 것 때문에 검사 인력 다 낭비하고 이건 너무 비효율적이고 좀 쓸데없는 짓이다. 이런 거는 이제 다 안 한다고 결정할 수도 있고요. 그다음에 어쨌든 이제 검사 인력이 여기에 너무 많이 쓰인다는 내용이 여기에 나와요. 정말 중요한 이제 문제에 검사 인력이 쓰여야 되는데라고 하면서 자, 그게 이제 주요 내용입니다. 그다음에 severability는 뭐 내가 지금 얘기한 것 중에서 어떤 거 하나의 조항이 실효된다고 해도 다른 것은 계속 발효가 된다. 그다음에 이제 general provision 이렇게 나오고 네, The Whitehouse 2월 10일 2025년 요렇게 됩니다. 그래서 FCPA도 뭐 저도 강의도 굉장히 많이 했고 우리나라 글로벌하게 활동을 하는 우리나라 기업뿐만이 아니라 이제 미국이랑 파트너십을 맺고 있는 다양한 나라들에서 굉장히 진짜 그 계륵 같은 pain in the neck 같은 그런 거였었어요. 취지는 너무 좋죠. 근데 이제 아, 이거 너무 월권이야. 법 자체가 월권은 아니죠. 근데 이제 미국이라는 나라의 파워와 이 법이 만나서 이제 너무 깊숙하게 참견을 하게 되는 그런 계기를 이제 제공하게 되는 그 justification으로 이제 작용을 해 왔었던 거죠. 그래서 요거는 이제 안 한다. 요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우리 아까 fact sheet를 한번 볼까요? 뭐라고 써 있는지. Barrier가 너무 컸었다. US 기업의 success. 근데 이건 진짜 저도 동의하는 게 기업에 너무 큰 이제 그 과징금을 때려버리니까 기업이 진짜 휘청할 수밖에 없고 거의 근데 이제 그 이 법의 취지이기도 해요. 이 정도로 내가 하니까 너네 진짜 부정부패 하지 마라는 대단한 결단이죠. 그래서 과징금을 진짜 기업이 타격을 입을 만큼 때리겠다는 게 법의 취지였고 그래서 그게 무서워서 기업들도 진짜 아, 이거 난 진짜 진짜 안 어기면 안 돼 이런 거였는데 사실 이제 미국은 plea bargain이 가능하다 보니까 plea bargain이라는 게 뭐예요? 그러니까 내가 guilty라고 법원 판결을 받기 전에 사실은 guilty라고 법원 판결을 받아야 벌금이든 그게 무슨 뭐 행정적인 그런 과징금이든 확정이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거기까지 가는 비용이 기업으로서는 너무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기소 안 할 테니까 이 정도 금액에서 우리 이제 협의할까? 그렇게 해가지고 그 plea에 대해서 bargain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제대로 된 공판 가기 전에 그냥 plea bargain을 해가지고 거기서 끝내는 경우가 많아요. 그럼 기업 입장에서는 사실 내가 진짜 다퉈서 무죄라고 판단을 받고 싶어도 plea bargain을 하는 게 경제적인 economically 이게 이제 더 바른 판단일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사실 억울한 경우도 생길 수가 있는 거고. 그래서 이게 이제 좀 문제가 돼 왔었습니다. 근데 이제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또 SEC가 또 이제 과징금을 낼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중으로 과징을 할 수 있다는 게 또 큰 특징이었고 굉장히 무서운 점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기업이 막 너무 힘들어해요. 근데 이제 그러면 이 기업이 힘들면 이 기업이랑 파트너십을 맺고 있는 다른 나라 기업들의 영향이 그게 다 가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존슨앤존슨, 존슨앤존슨도 걸린 적이 있죠. 그러면 존슨앤존슨이 우리나라에도 들어와 있잖아요. 그러면 존슨앤존슨의 약을 팔기 위해서 여러 우리나라 존슨앤존슨이랑 미국에 있는 본사하고는 이제 어떤 관계, 독립된 법인 관계죠. 그러니까 사실 이 FCPA 법이 우리나라 존슨앤존슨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건 아니지만 미국 존슨앤존슨 법인이 우리나라 존슨앤존슨 법인 혹은 거기 다니는 사람들 혹은 그 우리나라 존슨앤존슨이랑 같이 계약을 맺은 어떤 vendor들, 그 sales rep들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부정부패를 저지를까봐 미국 존슨앤존슨에서 너무 전전긍긍하게 되고 그걸로 우리나라에 있는 모든 이제 third party, fourth party 막 다 컨트롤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 이해가 가는 거예요. 근데 이제 제가 실무를 해보면은 그런데 실무적으로 이게 과연 좋은 거냐? 이제 트럼프가 검토를 해보니까 그렇지 않다 이런 거죠. 그래서 barrier가 너무 이제 심하니까 좀 내리자 이런 거고요. Past and existing FCPA actions will be reviewed. 이거 아까 말씀드린 Attorney General에 의해서 다시 리뷰가 될 거야. 그래서 barrier를 좀 내리자. American security requires American economic strength. 지금 미국 안보가 너무 중요한데 미국 경제가 뒷받침이 돼줘야지 미국 안보가 지금 확보가 될 거 아니야. 근데 이것 때문에 미국 경제가 너무 할 수 있는 걸 자꾸 못하게 해. 그러니까 그리고 왜냐하면 여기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stopping excessive unpredictable FCPA enforcement. 그러니까 너무 과도하고 막 예측하기가 너무 어려운 FCPA enforcement를 좀 이제는 내 검토 좀 해볼게. 계속 이렇게 하는 게 맞는지 잘 모르겠어. 이런 거죠. 진짜로 unpredictable 하고 이제 excessive 한 것은 맞거든요. 그게 또 FCPA의 파워이기도 했고.
그래서 그런 얘기들이고 난 이제 외국의 corrupt까지 내가 막 관리를 한다면서 아메리카의 economic strength를 희생을 하는 게 맞냐. Putting America first. President Trump가 committed to prioritizing American economic and security interest and ensuring U.S. business have the tools to succeed globally. 그러니까 일단은 미국의 회사들이 경쟁력이 있고 돈을 많이 벌고 그런 게 중요한 거 아니냐. 일단 미국 회사들의 이익을 앞에 놓는 결정을 내가 하겠다. 근데 뭐 그도 그럴 것이 회사한테 진짜 무슨 뭐 몇백억 단위의 과징금을 물리는 것 자체도 너무 큰 경쟁력 약화는 당연히 맞고 이제 한국 회사 입장에서 어떤 생각을 하게 되냐. 즉 제3의 세계에서는 어떤 생각을 하게 되냐. 와, 내가 미국이랑 똑같은 옵션이 있으면 미국 기업이랑 안 할 것 같아요. 왜냐면 FCPA 때문에 나를 너무 귀찮게 계속 교육받으라고 하죠. 그 다음에 계속 무슨 뭐 audit할 수 있는 권리를 달라 그러죠. 툭하면 audit한다고 막 업무를 너무 과도하게 하죠. 방해하기도 하죠. 그다음에 audit하다가 뭐 조그만 나오면은 막 audit에 대해서 action plan 만들어서 커버를 하라 그러죠. 그러니까 FCPA가 되게 그 효율적인 일 처리를 조금 이제 뒤로 끌어당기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것은 이제 맞아요. 그래서 we have to save our country. Every policy must be geared toward that which supports the American worker, the American family and businesses, both large and small, and allows our country to compete with other nations in a very level playing field. 맞아요. 그래서 이제 저도 사실 이제 많은 분들이 걱정하실 거예요. 전 세계 경제가 지금 조금 걱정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뭐 대단한 결심을 한 것 같고 트럼프가 2기 때 정말 내가 예, 그런 것 같아요. 대단한 결심을 한 것 같고 그래서 내가 미국의 경제를 좀 strength하게 하고 그걸 기반으로 미국의 안보가 지금 너무 흔들리고 있으니까 그쵸. 미국 안보도 많이 흔들린다고 인식하는 것도 저도 너무 너무너무 이해가 가요. 그걸 위해서 일단 다른 것들은 조금 180일 동안은 내가 지금 pause를 해보겠다. 이런 내용입니다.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될지 FCPA가 어떻게 될지는 저도 너무너무 궁금하고 이거는 막 철강처럼 국가적으로 너무너무 궁금해서 막 9시 뉴스 나오고 이런 건 아니지만 요게 관련 있는 지금 회사는 굉장히 큰 변화인 것은 맞습니다. 계약서도 굉장히 많이 변경될 거고 비단 compliance clause만 변경될 거는 아닐 거예요. 왜냐하면 관련해서 여러 가지 변경되는 그 조항들이 진짜 많을 거고 근로 이제 그 외국계 법인 뭐 뉴욕에 상장된, 그러니까 미국에 상장된 기업들 중에서 외국계, 그런 외국계 중에서 뉴욕에 상장된 법인의 여기 한국 법인들의 이제 근로계약서도 네, 달라질 거고 아마 교육도 달라질 거고 우리 이제 회사에서 교육을 받잖아요. 많이 달라질 거고 저도 궁금합니다. 180일 이후에 제가 한 번 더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